아, 지금 이게 네 시간 사십오 분에 출발하는데요. 딱 맞게 왔네요. 어. 요금은 우리 돈으로 삼천팔백 원 정도 됩니다. 차부터 싣고 이게 되네요. 자전거 따로 사람 따로인 것 같아요. 아, thank you. 지금 배가 옆에 붙어서 이 배가 끌고 가나 봐요. 이걸 태우는 거는 그냥 바지선 같고요. 예.
아, 이제 배를 타고 다시 이게 육 번 길인데 자전거 길로만 돼 있어서 아주 한적하고 안전이 좋네요. 아, 아까는 그냥 국도들은, 여기 사람들은 왜 그렇게 세게 달리는지 몰라요. 뭐 커브에서도 속도 줄이는 게 없어요. 씩씩 돌아가니까 굉장히 위협적으로 운전을 해서 웬만하면 국도를 피해야 해요. 그래서 배를 타고 왔고, 이제 이 길이 끝나는 무렵에서 어, 다시 이제 배를 타고 건너서 어, 유로길로 육 번 길로 해서 부다페스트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게 이 여행이라는 것이요. 그래서 말이 여행은 트러블이라고. 지금 우리가 계획대로 그렇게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가도 어제 같은 경우가 생겨요. 어제는 그 구글 지도에서 캠핑장 잘 찾아가는 방법을 리뷰를 하면서 바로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끝나자마자 배가 없는 거예요. 도선하는 배가. 이제 그쪽 배가 이제 이용자가 없어서 아마 중단된 것 같아요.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. 그런 거를 타다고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여행을 못 합니다. 오히려 트러블을 즐길 줄 알아야 이 여행이 되는 거죠. 사실 맘먹는 대로 하나도 없는 게 여행이에요. 아, 이제 한정원이 또 도나우강을 보면서 우측에 끼고 가다가 다시 강을 건너서 좌측으로 끼고 또 가겠죠. 어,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아, 헝가리에 자전거 길을 벗어나서 식당을 찾으라고 벗어났는데 뭐 생각지 않게 어, 그런 시가 나왔는데 이게 무슨 성도 있고 그러는데 어, 어딘지는 혹시 잘 모르겠네요. 일단은 뭔가 이름이 있는 곳인 거는 확실하네요. 나중에 검색을 해봐야 되겠어요. 저 끝에 보이는 거는 성당 같네요.
저 헝가리 쪽은 그래도 어, 음식적이 보니까 좀 일찍 문 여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 유월 십팔일, 어, 어제까지 부다페스트에서 이틀을 호텔에서 쉬었는데요. 이곳 부다페스트 들어오기 다 들어와서 시내에서 어, 우리 동행이 브롬톤 뒷 타이어가 펑크가 났는데, 펑크가 아니라 타이어가 옆에가 찢어졌어요. 그래서 마치 브롬톤 시내에 어, 브롬톤 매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예약을 해서 하루 갔더니 다행히 타이어 주고 다 있어서 새 걸로 바꿨어요. 새 걸로 바꾸고, 뭐 우리가 그동안 한 십 일 동안을 거의 안 쉬고 자전거를 타서 피로가 누적이 돼서 자전거도 누적이 됐는지 자꾸 수리를 요하고, 오스트리아에서는 제 자전거가 앞바퀴가 펑크가 두 번이나 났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쉬어가려고 하루 더 한 삼 일 정도 쉬려고 그랬는데요. 아, 이거 부다페스트가 물가가 참 기분 나쁘게 비싸더라고요. 뭐 독일보다 더 오히려 센 것 같아요, 체감상으로. 어, 그래서 그냥 이틀만 쉬자 그래야지. 지금 현재 세르비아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. 어, 세르비아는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 길로 나와요. 뭐 한 일주일 정도, 일주일에서 팔 일 자꾸 이제 세르비아 가서 한 삼 일 쉬었다가 다시 불가리아 소피아로 들어가게 되죠. 아, 근데 이제 남으로 오니까 기온이 굉장히 올라가네요. 너무 아침 시간인데 이십칠 도까지 올라갔어요. 여기는 오후 다섯 시 넘으면 한낮이어가지고 그때 제일 더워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의 수경지 캠핑장은 네, 부다페스트에서 칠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캠프 사이트를 봐놨는데요. 거기를 향해서 이제 일단은 가고 있는데, 어, 거기까지 지금 현재 계산상으로는 한 두 시면 도착하는데요. 이제 사람도 이제 좀 피곤이 누적이 돼서 하루에 칠십에서 육십에서 칠십 정도만 타고 멈추려고 그래요. 그래서 체력 안배가 중요하니까, 더군다나 자전거가 미니벨로라 더 힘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칠십오 킬로미터가 지금 현재 오십칠 점 구 킬로미터 남았거든요. 좀 가다가, 어, 점심 식사할 때를 찾고 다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